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한강수계법 제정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걷기 행사가 이 주 간격으로 다섯 번 있고, 두 번째 코스는 가평에 있는 자라섬입니다. 주최는 환경부 한강유역환경청이고 에스에이치네스크에서 주관과 진행을 합니다. 사전 접수로 일 회당 참석자는 오십 명 내외이고 행사비는 무료입니다. 주관사의 노력으로 공식 협찬사가 많아서 참가 상품은 풍성합니다. 여러 번 참석해도 완주 메달과 상품은 한 번밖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네 번째인 충주 비내섬을 정식 참석으로 신청했지만 나머지는 번외로 참석해서 아름다운 한강 물줄기를 걸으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저도 스티커 타투를 해보았습니다. 한강수계 원정대 화이팅!
우리 한강수계 원정대 일동은 한강수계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 맡은 바 역할을 충실하게 해낼 것을 다짐하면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오늘 코스는 가평역 광장을 출발해서 이화원, 자라섬 서도, 중도, 남도에서 자유관람으로 꽃 페스타를 즐기고 중도, 대왕 참나무길과 팔월에 개통된 출렁다리를 건너서 인공습지를 걷는 코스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젯밤과 오늘 아침까지 가평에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다행인 것은 직결하는 열두 시에 비가 그쳐서 걷기에는 최적의 날씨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맑은 하늘을 볼 수 없는 것과 자라섬 꽃축제 현장에 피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신청한 모든 분들이 참석해서 함께 걷고 있습니다. 자라섬은 서도, 중도, 남도 세 개의 섬으로 이루어졌는데 중요한 장소는 오늘 전부 걸을 예정입니다.
자라섬 꽃 페스타는 봄과 가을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꽃 구경을 하면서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코스이고 댕댕이도 출입할 수 있습니다. 입장료가 칠천 원이지만 지역 상품권으로 오천 원을 주기에 실질적으로 이천 원이고 주차 공간은 많고 무료입니다. 한강수계 원정대는 가평군의 협조로 무료로 입장합니다. 오전까지 폭우가 내려서 꽃들이 많이 누워있고 날씨가 흐려서 꽃 색깔 선명도가 떨어지는군요. 몇 개월 전부터 예정된 행사이기에 이런 부분은 감수해야겠지요. 그래도 걷는 것이 주 목적인 저는 만족합니다. 꽃 구경을 하다 보니 남도 끝에 있는 자라나루에 도착했습니다. 강가 옆에 쉬기 좋은 정자가 비어 있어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꽃축제는 오십 분간 자유관람이었고 이제 모임 장소로 가겠습니다. 숨쉬는 생명의 속삭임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대왕 참나무 숲을 걸으며 명상하고 나를 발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중간 씨피로 스탬프를 받고 협찬받은 간식을 먹는 시간입니다. 따끈한 신상으로 자라섬 서도에 한 달 전에 개통된 출렁다리를 향하여 갑니다. 새로 생긴 출렁다리와 그 후에 볼 비점 오염 저감시설에 대하여 설명하는 임종원 총괄 진행자 모습입니다.
는 다른 이름으로는 달변천 비점 오염 저감시설로도 불립니다. 어, 사실 가평군 분들도 잘 모르세요. 여기 비점 오염 시설이 뭐지?
황토길 맨발 걷기 코스는 세족장과 신발 보관까지 잘 되어 있지만 오늘은 패스하겠습니다. 제가 여행을 많이 다니고 출렁다리가 요즘 전국으로 많이 생겨서 크게 감동은 없고 그냥 경치 좋은 다리를 건너는 기분입니다. 한강수계 관리기금 지원으로 만든 인공습지로 도로, 농지 등에서 빗물에 씻겨 내려오는 오염물질을 이곳에서 정화하여 북한강으로 유입시킨다고 합니다. 자라섬은 몇 번 온 곳으로 꽃축제까지만 보고 가다 보니 오늘 다녀온 대왕 참나무길과 출렁다리 그리고 인공습지는 몰랐던 곳입니다. 진행 요원이 십여 명이 있는데 이동할 때 교통안전을 위하여 앞뒤에 있고 그 외에도 여러 분야에서 수고가 많으십니다. 이제 마지막 지점인 가평역 광장에 도착하면 끝납니다. 가을이 시작되어서 걷기 좋은 계절입니다. 앞으로 세 번 더 남아있으니 한강수계 걷기에 동참해보심이 어떠하신지요? 이로써 한강수계 두 번째 걷기 코스인 가평 자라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한강수계를 걷고 있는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